묘하다, 묘해.
근데 벤츠를 뽑았다고? 결혼을 안 하는 거구나. <laughs> 못하는 게 아니구나.
자기 시간의 대부분을 돈 버는 데 쓰고 있잖아, 그 사람은.
네.
뭘 배우는 데 안 쓰고.
돈 모으는데
그렇게 벌면 제대로 못 쓴다는 얘기지. 돈을 벌면 뭐하냐고 잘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쓸 줄 모르니까 그 나이에 벤츠를 사지.
네.
아, 깜짝 놀란 게 우리 동네에 포르쉐가 또 생겼어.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내 말에.
네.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한다는 뜻은 그 사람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어디에 있든지를 말해주고 있는 건데 분명히 고생할 거라는 얘기지, 앞으로.
근데 그 글을 올린 사람은 그랬어요.
후회할 거고.
자기는 행복하대요. 왜냐면 그게 자신의 드림카였대요. 예, 그래서 170을 벌고 나는 뭐 카레만 먹어도 그 차를 몰 때 나는 행복하다.
미쓰비시에서도 서비스직에서 계속 AS니까 서비스 아니야, 이거. 그죠? 그것도 아주 너는 세레젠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하나 하지. 미쓰비시는 그렇게 테러까지 당하면서, 그치.
예. 전범기업 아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너는 일반인 상대로 하지만 현규는
아, 관리사무소.
갑의 갑이지. 그걸 버텨낸 거야. 버텨내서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그래서 지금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군요. 아, 할 수 있습니다. 저 지지 않아요.
버틸 만한 가치는 있어. 그래서 그냥 죽으로 그냥 참지만 말고 부딪혀 가면서 배우고 그러면서 진동이 있는 항공기 같은 건 진동이 생기고 엔진 같은 게 진동이 생기잖아. 그러면 그걸 계속 떤단 말이야. 떨면서 이 벽에 닿아서 계속 닿다 붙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여기에 chopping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기도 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여기서 띄워, 일부, 일정 부분 띄워. 벽에서 좀 띄운단 말이야. 그러면 저렇게 생긴 클램프나 뭐 배관 이런 것들을 띄우려면 나는 벽에 너트를 내고 여기서 스크류를 박아서 위에 띄우려면 여기 이만한 공간이 필요하지. 그럼 원형으로 되어 있는 이만한 반지 같은 걸 여기다 집어넣고 스크류를 박으면 클램프가 이만큼 띄워질 수 있는 거야.
네.
그럴 때 써.
부싱을 거기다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럼 이 사이에다가 <clears throat> 부싱을 넣어놓는 거예요.
그치.
어.
넣어놓지. 근데 지금 얘는 <clears throat> 무슨 부싱이야 보니까 새로운 bushing is pressed into place. 근데 이 안에서 부싱이 왔다 갔다 놀면 안 되니까 딱 맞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진동이 안 생겨야 돼. 그러니까 정확한 내경이 필요하지. 근데 새로 만든 건 아니, 처음부터 나와 있는 건 괜찮은데 지금 교체했잖아. 새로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게 다를 수 있어. 미세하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그 부싱 안쪽의 가공을 정확하게 다시 해줘야 돼.
음,
그래서 reamer가 필요한 거지.
아, 부싱 안쪽도 가고.
정확한 내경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처음 들어갈 때랑 마지막 나올 때랑 구멍 크기도 달라. 심지어 열받아고 팽창을 하거든 또. 그래서 정밀한 가공 자체가 안 돼. 여기서 말하는 정밀은 0.01 인치 뭐 이 정도의 정밀도를 얘기하는 거야. 나무 목공할 때는 전혀 상관없지. 나무는 상관없는데 금속 가공, 정밀한 거 얘기할 때, 그 tolerance라는 게 존재할 때 드릴로 가공해갖고는 정확한 구멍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 뭐 1.25mm 이런 거 드릴로 안 돼. 그러면 1mm로 뚫고 0.25는 reamer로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0.25mm만 갈아내면 되니까 reamer는, 왜냐면 생긴 것 자체가 굉장히 고운 칼날로 돼 있어서 돌아가면서 살짝 갈아내는 형태로 가공을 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정밀하게 가공이 가능해.
음,
그렇게 많은 로드가 걸리지도 않고 그 용도 자체가 정확한 내경을 가공하기 위한 용도로 쓰는 정밀 절삭 공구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 reamer를 이용한 가공을 reaming이라고 하는 거고.
음,
그래서 1.25mm 구멍을 내가 뚫어야 돼? 그러면 1mm짜리 드릴로 뚫어. 그러면 1mm가 넘게 뚫려.
음,
1.1mm 이렇게 뚫릴 거야.
음.
그럼 그 다음에 1.25mm짜리 reamer 가지고 한 번 더 뚫어주면 정확한 구멍이 나오지.
아니, 그런 의미에서 riveting이 그렇게 정밀한 작업은 아니군요, 그럼.
근데 리벳도 그냥 어느 위치에 리벳을 하느냐에 달라.
아, 용도에 따라 다르네요.
그러니까 뭐 정확도가 안 맞아도 압착은 된단 말이야.
아, 그러네요. 그냥 부풀어서 이렇게 끼어 들어가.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정밀한, 웬만해서 압축이 안 되는 이런 리벳들이죠. 강도가 강한 리벳. 이런 것들은 티타늄 리벳 같은 거. 그런 것도 있거든. 그런 리벳은 손으로 가공이 안 돼. 기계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정확히 뚫어야 돼. <laughs> 그럴 때는 reamer를 써야 되고. 그다음에 뭐 helical coil 같은 거 쓸 때, 그때도 reamer로 정확한 구멍을 뚫고 내경을 뚫어 가공을 해줘야지.
아, helicoil은 또 그렇군요.
뭐 그럴 때도 그렇고. 난 reamer를 여러 번 써봤어.
음,
여러 번 써봤어. 확실히 reamer 쓸 때랑 안 쓸 때랑 구멍 차이가 확실히 나지. 그리고 드릴이 생긴 날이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그 구멍을 뚫고 나오면 그 구멍도 이렇게 생겼어. 안쪽에.
아,
근데 요거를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어 줘야 되잖아. 그것도 reamer가 해. 네. 그런 역할도 하지.
여기서 그럼 overhaul은 완전 분해가 아니고 엔진을 정비하는 그냥 과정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시계도 overhaul 하거든? 시계도?
그거는 그럼 시계로 overhaul 한다 그래요? Overhaul?
전자시계는 overhaul이 없지.
네, 기계식, 네.
기계시계. 기계시계는 안에 있는 기어를 다 분해해. 그래서 oiling을 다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마모된 거 이런 거 교체해주고 해서 다시 조립해주는 거야.
음, 네,
완전히 다 분해하는 걸 overhaul이라고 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엔진도 그래. 엔진을 피스톤까지 다 분해하려고 그러면 이게 보통 작업이냐?
엄청난 작업이죠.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한다고 이거를. 그냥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 계획 정비 안에 집어넣어서 요 시간만큼 운영했으면 엔진을 내려서 완전히 다 분해해서 이것까지 다 정비하게 돼 있어. 그거 매뉴얼이 따로 있고 그걸 overhaul이라고 하는 건데, overhaul을 하는 과정에서 피스톤은 주기적으로 교체한다. 스코어라는 게
Write score?
점수 기록한다라는 의미잖아.
네.
원래 무슨 뜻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점수 기록한다라는.
자국을 내는 거에서 점수를 얻는 걸로 바뀐 거 아니에요? 자국을 낸다? 빛으로, 아니, light scoring, 그럼 빛으로, 예.
빛이 아니라 라이트는 가볍다. 약간이라는 뜻이야.
아, 거기서, 아.
약간. 약간의 scoring이 있는 것들만 제거해 줄 수 있다 이거야. 그 이상의 수리는 안 된다.
그럼 약간의 그 자국만 이렇게 수리한다는 거예요?
음,
자국만.
피스톤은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수리하면 안 돼.
네, 네, 네.
정밀 부품인데 뭐 살짝 긁힌 거 있거나 뭐 약간 자국이 있거나 이래. 그것만 살짝 제거해 줄 수 있다 이거야.
아, 그 외에는 안 된다는.
항공기는 overhaul을 하니까 주기적으로 overhaul을 하니까 다 뜯어갖고 피스톤까지 이렇게 다 제거를 하고 하니까, 특히 이제 항공유 같은 경우는 납이 들어가.
아, 항공유예요?
항공유에는 납이 들어가. 그래서 이런 게 좀 더 많이 생겨.
음,
그래서 overhaul을 하면서 이런 거 항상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 자동차는 이제 무연을 쓰잖아, 이제. 납이 없어. 좀 덜 생기긴 하는데, 그래서 어찌 보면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관리를 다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니까 실질적으로 내연기관 자동차 10년 이상 타기가 어려운 거야.
음, 음.
예, 요즘은 그래도 좀 더 성능들이 좋아져서 오래 타긴 하는데 비행기는 30년, 40년씩 실제로 타니까 원복 엔진 항공기들도 이렇게 overhaul을 하니까 가능한 거야.
근데 자기가 산 이런 제너럴 비행기를 30년씩 관리하면서 타는 건 되게 진짜,
아, 그럼
음.
진짜
자부심 누릴만 하지. 재미도 있고 그런 설비가 내 집에 있고. 근데 이런 그래서 아직 이 정말 지금 뭐 세스나 같은 경우 내연기관 항공기긴 하나 정말 단순한 구조로 계속 만들고 있는 이유가 정비하기가 쉽기 때문이야.
정말, 음,
큰 돈 안 들어가고 뜯어갖고 요것만 청소만 해주면 계속 조립해서 다시 또 타고 타고 최소한 상태 계속 유지하면서 탈 수 있으니까 가능하지. 그러니까 이런저런 잡동사니가 없어야 이게 쉽게 정비하고 유지관리가 되는데 이 전자장치가 많이 들어가 버리면 이게 안 되거든. 그냥 걸어다니도 차를 타고 다니도 다른 나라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잖아, 거기는. 근데 미국은 아니잖아. 땅덩어리가 워낙에 넓어서 옆 동네를 가려고 해도 차로 뭐 몇 시간씩 운전해야 되니까 비행기로 가는 게 자기는 편한 거야. 그러니까 비행기가 훨씬 더 대중화되어 있고 쉽게 저렴하게 정비하면서 기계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충분히 조성이 되어 있지.
음, 음. 이건 재밌겠다, 진짜.
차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그래서 거꾸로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뭐 전기차 나오는 거나 뭐 환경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기는 하지만 전기차 나오는 거나 뭐 일본 차처럼 굉장히 복잡한 이런 시스템들이 많이 들어간 그런 차들을 선호하지는 않아.
기계 본연의 그런,
고장이 많은 거라서 단순한 형태를 좋아하는 거야.
음, 단순한 거.
그래서 미국인들은 아직도 미국 차를 선호하는 게 단순해. 우리나라처럼 뭐 밀어 접히고 자동으로 뭐 센서하고 이런 건 일부 도시에서 그래도 웬만한 고장은 집에서 다 수리가 되니까.
음,
왜냐면 사람 한 번 부르면 일주일 걸리고
아,
아, 일주일이나 걸려요?
비용도 엄청 비싸고. 그러니까 오일 교환도 자기가 하잖아. 실제로 오일 교환을 자기가 할 수 있는 키트도 팔아.
어,
어,
그러니까 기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천국이지. 근데 또 그건 그런 환경이 만들어낸 거야. 남들한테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우니까 자기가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런 상황. 일단 옆집 사람을 못 믿고 누가 와도 저 사람이 날 해치러 오는 수도 있으니까 총을 댈 수밖에 없고 그런 그 환경.
아, 음,
마냥 한쪽 측면으로 보면 좋지만 한쪽 측면을 볼 땐 또 그런 게 또 있어.
그런 게 있군요.
그래서 마냥 좋게만 볼 건 또 아닌 거야.
이게,
정확히 일치할 수는 없거든. 이게 생산 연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뭐 금속 재료의 성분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무게가 달라.
음, 음,
미세하게. 그럼 그 미세한 차이로 인해서 불필요한 진동이 만들어지기도 하니까 다른 피스톤과 똑같은 무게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지. 손으로 들고 다니는 선풍기 이런 것도 있고 중심이 안 맞거나 중심은 맞는데 진동이 있거나 이런 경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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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있어.
네.
그럼 날개에 잘못된 날개의 무게중심이 달라서 저속에선 괜찮은데 고속으로 들면 막 진동 떠는 이런 게 있다고. 그건 떼서 그 날개를 일부를 좀 갈아주면 없어져.
좀 커 보이는 것들을 좀 갈아줘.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기는 어렵고 이렇게 무게를 딱 재보면 되지. 이렇게 해서 밸런스 잡아보면 이렇게 해서 가운데 딱 놓고 좌우가 맞는지 좀 돌려보고 좀 돌려보고 한쪽이 무거워.
음, 아, 놓고 이렇게,
음.
아,
거기를 살짝 갈아주면 그런 게 없어져.
좋군요.
Yourself with the equipment you intend to use. 그러니까 네가 사용해야 할 장비, 네가 익숙해져야 할 장비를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을 만큼 네가 take time, 시간을 투자해서 익숙해져야 된다는 얘기지.
아, 시간을 투자해.
아, 그 뜻이구나.
아,
편한 장비 쓰라는 게.
아, 편해질 때까지 시간을 써라.
아, 아, 써라.
이런 얘기군요.
익숙해져야지. 아무리 저기 장비라고 하지만 매뉴얼대로 나와 있고 회사에 있긴 있지만 내가 익숙해지지 않으면 제대로 쓰기 어렵거든. 특히나 이 밸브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장비가 좋다고 밸브 딱 갖다 놓고 틱 스위치 눌러서 밸브 그라인딩이 되는 게 아니라 손으로 가서 작업을 해줘야 돼. 계속 이렇게. 근데 그냥 되냐 이게? 익숙해져야지. 작업 공구도 장비도 다 익숙해져야 되니까. 금속을 갈아낼 수 있는 것, 정밀하게 갈아낼 수 있는 건 숫돌이 최고야. 숫돌에 간다고. 근데 돌은 돌인데 얘도 합성으로 붙여갖고 만든 돌이기 때문에 갈고 나면 돌도 갈려. 돌이 갈리면서 칼도 갈리는 거거든. 이해돼? 그러면 한번 쓴 돌을 그 위에 또 쓰고 또 쓰고 계속 너희가 아마 봤을 거야. 시골 같은 데서 할아버지들이 낫 까는 숫돌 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면 숫돌이 파여 있어 이렇게.
네.
그렇게 쓰면 안 돼. <laughs> 자, 정밀한 공구를 가는 숫돌은 숫돌도 정밀해야 돼.
음,
음.
이해돼? 그래서 숫돌을 제대로 숫돌을 쓰려면 숫돌을 가는 숫돌이 딱 또 있어.
아, 숫돌을 가는 숫돌이 또 있는 거예요?
숫돌이 평이 맞아야 되죠. 그 위에다 칼을 갈아서 칼을 정확하게 날을 내려면 숫돌이 평평해야 되잖아.
네. 네.
근데 사람이 숫돌 이 끝에서 이 끝까지 전체를 다 써서 똑같이 갈아낼 수가 없지. 사람이 가니까. 그러면 일부는 갈리고 일부는 안 갈린단 말이야. 그러면 왜곡이 진다고 이렇게. 이걸 평을 맞춰줘야 돼서 숫돌을 가는 평평한 숫돌이 또 따로 있어. 그래서 그 숫돌을 이용해서 이 숫돌을 또 갈아서 평을 맞춰주고 평평해졌을 때 그 위에 칼을 가는 거야.
음,
여기서 말하는 Diamond dresser는 그
숫돌에,
그 숫돌을
숫돌을 갈아서 평을 맞춰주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서 dresser야.
아, 드레스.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지는 긴 칼날이야. 그걸 이용해서 그 위에 숫돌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dresser.
음,
어,
아, 여기 이 스톤이라는 게 그냥 일반,
그 스톤이
그 스톤이 아니라 이걸 갈아내는 다이아몬드 그 밸브의 페이스를 갈아내는 위치에 있는 숫돌이지.
그렇군요.
이미 다른 밸브를 갈면서 썼던 얘기잖아. 그러니까 누가 언제 어떻게 썼을지 모르지. 아무리 내가 썼어도 마찬가지지. 썼어도 한번 Diamond dresser로 한번 싹 갈아주고 거기에 써야 된다는 얘기야. 칼 아래 광택이 나. 그래서 저항이 적어져서 슥 그냥 밀기만 하면 그 사시미 칼 같은 거 그런 것처럼 재료를 갖다 놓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칼 무게만 툭 얹어놓고 쑥 밀면 잘려 그냥.
예.
그러면 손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사고 날 확률도 줄어. 근데 그 정도로 칼을 갈려면 1시간 이상 걸리는 거지. 그러면 400번에 갈고 800번에 갈고 1600번에 갈고 1800번에 갈아서 마지막에 가죽까지 해서 광택까지 내야 돼. 그럼 시간이 얼마나 걸려? 그렇게 해서 갈아 놓으면 칼 날에 저항이 없기 때문에 칼이 잘 안 닳아.
아, 그래요.
잘 쓸 수 있어. 워낙에 잘 들고 또 오래 쓰지. 근데 그 정도로 갈아 놓으면 뭐, 어휴, 좋지. 근데 이거는 그렇게 칼을 갈아줬을 때 그 가치를 인정하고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한테 필요한 칼이야. 아무리 그렇게 한 시간 들여갖고 갈아주면 뭐하냐고. 어? 똥똥똥똥똥똥 아무거나 막 쓸고 이렇게 써버리면 금방 또 망가지는 거야.
음, 의미가 없군요.
그치? 그런 사람한테 그렇게 칼 갈아줘봐야 의미가 없어. 아무리 그렇게 칼을 갈아주면 뭐하냐고. 그만큼 못 쓰면 그러면 일주일 만에 또 망가뜨려갖고 와갖고 또 갈아달래. 그럼 난 뭐 안 되잖아. 힘들지. 그러니까 그렇게 칼을 갈아내려면 그만한 시간 투자해야 되지, 노력 투자해야 되지. 보통이 아니야, 그게.
그러네요.
응. 근데 나는 집에서 칼을 어떻게 갈래? 내가 몰라서 그렇게 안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칼을 갈아줘봐야 내 아내가 그렇게 칼을 쓸 줄을 몰라. 그렇다고 내가 아내를 비난할 수는 없잖아. 아내는 그냥 막 편하게 쓰고 싶은 거야. 아유, 당신 마음대로 편하게 써. 내가 그 수준에 맞춰서 갈아줄게. 그럼 나는 칼 4개를 1시간 만에 갈아.
음,
대신 그 정도로 광택까지는 안 내. 적당히 갈아줘. 너무 잘 드는 것도 무섭대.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갈아서 딱 줘. 그래도 1시간 동안 이게 칼 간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야. 그걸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내가 하거든. 그렇게 해야 유지가 되니까. 안 그러면 너무 무뎌져 버리면 다쳐 또. 힘 막 주느라고. 적당히 갈아주는 거지. 근데 내 동생은 목공을 하잖아. 목공 공구는 정밀해야 돼.
음.
완벽하게 갈아내야 되지. 그러니까 그런 숫돌이 세트별로 다 있는 거야.
숫돌이라는.